예. 자, 그런데 노래는요, 이렇게 가사에 감정을 조금 실을 때가 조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노래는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해도 괜찮다, 그지예? 사는 데는 지장이 없고. <laughs> 그런데 그렇게 하면 힘든 게 별로 표현이 좀 잘 안 돼. 그래서 그 자를 길게 해야 된다. 일단 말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어, 그래서 거기까지만. 시작. 거기까지만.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할 때는 길게 하는 거는 기본이고 한숨을 조금 어, 실어야 됩니다. 거, 그냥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거기 아니라 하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래서 두 번째는 한숨을 넣으셔야 돼. 그래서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자, 시작. 거기까지만. 한숨. 거기까지만. 됐습니다. 이 노래는 그것만 잘하면 됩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말한다고 하고 한번 숨 쉽니다. 시작. 말한다고. 자, 그 다음에 해가 몇 박자냐면 합이 세 박자다. 근데 우리는 성격이 화끈하다, 그지에? 뭐 기면 기고 말면 말고 어, 아마 빨리빨리 뭐 이렇게 해야 된다, 그죠? 그래서 해놓고를 해자 하자마자 바로 노자를 붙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그 사람이 내한테 꼬실 때 몇 마디 안 했다. 그런데 막 또 꼬시기도 많이 꼬셨어. 어, 그 말을 많이 했단 말이야. 어. 말한다고 해놓고. 그래서 별로 내한테 말 안 했으면 해놓고 하면 돼. 예. 어, 그런데 많이 했다니까. 그래서 해를 길게 시작. 해놓고. 자, 한번 해볼까? 말한다고 숨쉬고 해놓고. 근데 숨 쉴 때 어떤 숨을 쉬셔야 되냐면 노래 해놓고 숨 쉬면 안 되고 노래하면서 숨 쉬어야 돼. 그거를 도둑숨이라고 합니다. 말한다고 숨 쉬어야 돼. 시작. 말한다고 해놓고. 자, 일단 그까지 한번 갔다가 갈게요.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진짜 동구 노래 잘하네. 얘. 아, 난 첫 번째 이렇게 바로 잘하는 어, 노래 교실 처음입니다. 제가 지금 여덟 군데를 하거든요. 어, 일곱 군데는 다 틀렸어요. 어, 너무 잘했어. <laughs> 자, 한번 다시 가볼게요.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자, 여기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 보였네. 왜? 사랑하기 때문에. 자, 내 마음, 내 마음 속속들이 일 번. 자, 이 번. 내 마음 속속들이. 어떻게 하는 게 더 쏙쏙들이 보여준 것 같노? 일 번 다시 내 마음 속속들이. 이 번 내 마음 속속들이. 어느 거? 이 번. 어, 그래서 이게 기술인데 이제 쏙쏙을 악센트를 주긴 주는데, 자, 우리 이제 일단 그냥 한번 불러보자. 시작. 내 마음 속속들이. 자, 쏙쏙을 악센트 주라면 또 이래야 돼. 내 마음 속속들이. 그건 뭐 너무 온 동네 방네가 다 안다, 그지? 그, 그 선수만 알고 있는 게 아니고 막 옆집 아저씨도 알고 막 뒷집 아저씨도 알고 알고 그 사람한테만 쏙쏙 가르쳐줘. 그러니까 작게 부르면서도 강조. 내 마음 속속들이. 발음을 빨리 하면 안 돼. 천천히 하면 돼. 시작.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 보였네. 여기는 어려운 거 없고, 왜냐? 사랑하기 때문에. 자, 일단은 때문에를 천천히 시작. 때문에. 자, 근데 자, 일 번 사랑, 이 번 사랑을 제가 불러볼게요. 어떤 사랑을 이 사람이 더 사랑하게 하는지. 자, 사랑하기 때문에. 자, 이건 일 번 사랑. 자, 이 번 사랑. 사랑하기 때문에. 어느 게 더 사랑하는 것 같노? 이 번. 그렇죠. 그래서 다닥 한번 틀어줍니다. 자, 에, 에, 시작. 에, 그걸 빠르게 에, 시작. 에, 오케이. 사랑하기, 애가 아니고 기네. <laughs> 사랑하기, 시작. 사랑하기. 자, 기 아니고 기, 시작. 기자만 해볼게. 기, 시작. 그걸 빠르게 기 시작. 어, 힘, 힘은 주지 마시고 사랑하기 때문에 시작. 사랑하기 때문에. 자, 전부 다 한번 가볼게요. 한숨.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 보였네. 왜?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 장난 앞에. 오케이. 자, 이제부터 노래 본격적으로 이제 시원하게 한번 나옵니다. 자, 그런데 자, 저하고 잡기도 하고 말 한번 해보자. 시작. 잡기도 하고 할 때 굉장히 목이 편안한데 노래하세요 이러면 잡기 하면서 있잖아요. 어, 어. 소리도 잡고 목도 잡고 어, 님도 잡고 어. 자, 그런데 잡으면 안 돼. 놔줘야 돼. 잡기도 하고 뒤를 빵 치준다. 시작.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뒤를 딱 놓아줍니다. 자, 놓자는 자, 놓기도 하고 시작. 놓기도 하고 노래 부를 때 놓기 놓기 이게 아니고 놓기도 하고 시작. 놓기도 하고 그래야지 뒤에를 칠 수가 있습니다. 자, 앞에 잡, 잡지 말고 그냥 자, 잡기도 시작. 잡기도 잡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시작. 잡기도 하고 말하듯이 놓기도 하는. 자, 이래서 가장 고음 변덕스런 그대 장난 앞에 시작. 변덕스런 그대 장난 앞에. 자, 여기에도 자하고 한번 해볼게요. 자, 변덕스런 그대 장난 시작. 변덕스런 그대 장난할 때 목 아픕니까? 목이 편안합니까? 편안하잖아요. 그죠? 고음 부를 때도 이렇게 낼 수 있는 방법은 먼저 놀래면 된다. 우리 꽃피는 인생 할 때 제가 노래 부르지 말고 먼저 놀래라 했죠. 그죠? 자, 그래서 변덕스런 이렇게 노래하려 하지 마시고, 자, 한번 노래하지 말고 이렇게 놀래보자. 시작.
<laughs> 자, 근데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요게 명치 있잖아요. 고개를 한번 이렇게 딱 쪼아봐. 시작. 한번 딱 쪼고 목도 쪼으면 얼마나 좋겠노, 그죠? 어, 여기도 쪼고 여기도 쪼으면 좋겠는데, 자, 여기를 쪼으면서 이렇게 해야 돼. 자, 쪼으면서 바보같이 시, 쪼으면서 시작. <laughs> 자, 그러면서 자, 말하듯이 변덕스런, 변덕스런 할 때, 자, 여기 쪼으면서 변덕스런 하면 나옵니다. 아무리 목이 쉬어도. 자, 시작. 변덕스런 그대의 장난 앞에. 아구 잘하셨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잡자, 잡지 말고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자, 먼저 변덕스런 그대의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오케이, 그럼 이제 노래 다 했습니다. 자, 만나면 그냥 크게. 자, 만나러 갑니다. 신났다. 시작. 만나면 그냥. 자, 그 다음에 가사가 무너져요. 그러면 소리도 조그맣게 불러야지 이게 가사하고 맞는데 무너지는 이 마음을, 이게 뭐가 무너지노, 그지? 안 무너진다, 그지? 어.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이렇게 속으로 싹히는 소리를 한번 내보자. 자, 시작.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을. 근데 이 마음까지도 알고 있다. 그 상대는 알고 있는 이런 사람을 전문 용어로 뭐라고 말하냐면 제비라고 그럽니다. <laughs> 나를 들었다 놨다, 나는 사랑하는데 이 사람은 나를 아무리 생각해도 장난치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이 당신이 지금 좋으면서도 좀 얄밉잖아, 그죠? 그래서 미워하는데 우리 송가인은 너무 착해갖고 별로 안 미워한다. 그래서 어떻게 부르냐면 당신이 미워 미워요 이렇게 불러버리고 마는데, 어, 왜냐면 제가 봐서는 우리 송가인 씨는 노래만 한 것 같아. 그래서 아직 연애를 안 해봤는데 우린 다 해봤다, 맞지? 예? 어, 어. 그래갖고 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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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을 우째되기는 오늘 씹어 먹고야 돼. <laughs> 그래서 그게를 한번 어, 멋지게 어. 그래서 저는 송가인 씨를 참 좋아하는데 아무쪼록 좋은 남자 어, 제비 만나지 말고 어, 자, 그래서 그 부분을 멋지게 하는 방법. 자, 일단 한번 끊어주고 숨쉬고 노래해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당신이 하고 하면 딱 끊어줘야 돼. 그 연결하면 안 돼. 시작. 당신이 그 다음에 도둑숨 미워 숨 쉬어야 돼. 시작. 미워. 그래놓고 제일 마지막에 미워요. 그렇죠. 어, 오늘, 오늘로서 양내용 끝이다. 어, 자, 당신은 시작. 당신이 미워 미워요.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내 마음을 알고 있는, 쏙쏙들이 알고 있다니까네. 자, 만나면부터 한번 가볼게요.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끊고 당신이 미워 미워요. 다 했다. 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면서, 자, 가볍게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먼저 변덕스러운 그대 장난 앞에 오늘도 만나러 갑니다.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예, 자, 이런 당신을 오늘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하러 말하러 가는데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이게 아니다, 그죠? 그래서 자, 속, 그러니까 곰삭은 소리가 좀 나와야 돼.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이게 감정 좀 넣습니다. 실실 웃으면서 하면 안 됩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가요. 자, 제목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 보였네. 왜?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러운 그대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자, 이 절은 열고 대신에 들키고만 합니다. 이거 하나 가사 틀고 똑같습니다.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들키고 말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잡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